샬롬, 반갑습니다. 하늘수다입니다. 오늘도요, 하나님께 제가 오늘 무슨 기도를 했냐면, 하나님, 어, 집이 좀 엉망이었거든요. 제가 여러 가지 좀 일이 있어가지고 집이 좀 엉망이어서 하나님 저거 정리를 좀 해야 되고 집 청소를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? 이렇게 좀 청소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. 어, 하나님 바로 응답해 주셨어요. 그날, 어, 오늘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. 누구로부터? 시어머니로부터요. 오후에 오신다고. 어, 그 말을 듣자마자요, 저 안에는 막 힘이 생기더라고요. 오늘 반드시 청소를 완벽하게 끝내야 된다는 정말 괴력을 발휘해서요, 집을 청소를 했어요. 보통 뭐 세 시간, 네 시간 걸리는 거 한 시간만 해요. 예전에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제가 하나님 청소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 했을 때 시어머니가 등장했다는 걸 깜빡인 거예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요, 또 그 기도 드렸는데 시어머니가 오셨어요. 어, 시어머니 오시면 제가 집이 정돈이 돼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오실 때요, 정말 선물을 한 보따리 갖고 오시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. <laughs> 선물, 그러니까 뭐 반찬부터 시작해서 과일 막 하여튼 먹을 거 필요한 것들 한 보따리 갖고 오시거든요. 너무 감사하죠. 그런 것들로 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, 우리 시어머니 까마귀를 통해서 채워주신 너무 감사하죠. 어, 정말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은혜 나눌게요. 샬롬.